자, 지금 이거 설치 좀 설치 용량 잡는 데만 해도 오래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동안 이거 한번 봐도 될 것 같아. 예. 그치? 이렇게 해서 남이 남이 만든 비트 세이버 맵 파일 뜯어볼 수 있거든요. 배드애플 받고 방가랑 보자. 방가랑 Expert 얘 골라서 보자. 이런 식으로 한번 볼 수 있어, 맵을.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잠깐 소리를 조금 줄일게요. 볼륨 믹서에서 어 그치? 네, 안녕하세요. 네, 맵 에디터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 잠깐만, 이거 슬라이스로 딴 딴 딴 딴 딴 딴. 아, 이건 좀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게 편해요. 어, 이런 식으로. 야, 박자는 진짜 잘 맞았다 이거. 렉, 렉 많이들 걸려요? 아마 다운 저거 레식 다운받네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아이, 손목 안 다칩니다 여러분들. 괜찮아. 딴 딴 딴 짜자잔 짠 짠 짜자. 란란두도 한번, 아니 오늘 받은 거 다 뜯어볼 거예요. 딴, 그치. 괜찮네. 이 정도면은 쉽네. 보스곡이라고 할 건 아니에요. 어, 이 정도면은. 일단 요거까지만 보고, 그러면 얘는 어 보스곡이라고 할 저건 아니죠? 브레인파워 받고 드리즐드 이번에 받았던 거죠? Expert plus. <laughs> 야, 시작부터 이러면은 사람이 모르지 이거는. 잠깐만요. 아, 이것도 슬라이스로 바꿔야 되구나. 오케이. 딴, 딴, 짱, 따따, 딴. 뭐? 잠깐만? 아, 네? 네, 잠시만요.
야, 무슨, 야, 비트맵으로 코브라로 만들어놨어. 이건 외워야 돼. 중간에 이거 절대 못 칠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거 못 쳐요, 이 부분. 잠깐만요. 이걸 어떻게 쳐, 이거를. 요 가운데 비, 저거 소드를 넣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못 쳐, 사람이. 여기서 분명히, 저기서 분명 콤보 깨져, 깨져요. 어. 야, 그리고 야, 이게 인간적으로 말이 됩니까? 잠깐만. 이거 노트가 지금 위에 있잖아요. 노트가 지금 위에 있거든? 저거 안 보여요. 장애물에 가려서 안 보여, 이거. 어, 저거 장, 내가 노, 그 뭐지? 장애물 안에 노트를 숨겨봤는, 숨겨봐서 아는데 저거 가려서 안 보여, 빨간 거. 특히 빨간 거는. 해본 거 맞아, 이거? 해본 거 같지가 않은데? 자기가 만들어 놓고? 야, 잠깐만. 야. 아, 잠시만요. 잠깐만. 야, 인간적으로 이건 또 뭔데? 아, 이거는 피할 수 있겠다. 어, 이건 피할 수 있겠다. 요거는 피할 수는 있겠다. 어. 요 딱 넣고. 야, 씨. <laughs> 야, 미쳤어. 너 손은 저쪽으로 뻗어놓고 나는 이쪽으로 피하라는 거잖아. 야, 이거, 야, 이거 만든, 만든 놈 누구야? 양심이 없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봤잖아, 솔직히. 야. 만들고 이거 직접 안 해봤다 한 표 겁니다, 저는. 세보 겁나 더럽네, 진짜. 이번 옆에 긁지 말라는 거죠? 와, 진짜 미쳤어. 또 가려. 잠깐만, 이거 안 가려지는 건가? 아니, 근데 위에 장애물이 저 겹치는 거겠지? 좀 비트가 조금 양심이 좀 없긴 한데 일단 저거 됐고, 어 하고 방가랑 드리즐 됐고, 얘 그치. 얘도 한번 봅시다. 잠깐만, 이 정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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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또 슬라이스로 바꿔야지. 그치? 아, 뭔가 묘하게 안 맞는 것 같지 않아요? 박자 겁나 묘하게 안 맞는데? 아, 이거 뭐 막 내 컴퓨터가 렉이 걸려서 그런가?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이게 expert 이거 맞지? Expert 다시 에이스 레벨 들어가서 어, 나 뭐 건드린 거 없죠 이제? 건드린 거 없지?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네, 어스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야, 난이도를 이런 식으로 조정하면 안 되지. 디제이 에스 쓰리 알엘 잠깐만. 저거 <laughs> 지울게요. 어, 저건 지워. 어. 야, 이건 좀 아니지, 인간적으로. 어, 디제이 에스 쓰리 알엘 처리 가고. 어, 에비라이즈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 그치. 아니, 인간적으로, 야, 씨, 그건 좀 아니지. 잔짜자, 아니, 아니, 사탄도 울고 갈 비트맵이잖아. 이분만 들어서는 박자감은 잘 모르겠어요. 괜찮네. 어, 딱 보니까 딱 맞는 것 같긴 해. 저 앞에 뭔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요거부터 잘 들어야 돼요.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괜찮은데? 양심곡이라뇨, 이게? 여러분들 이걸 보면 딱 느낄 수 있잖아요. 로보토미가 얼마나 양심적인지. 아, 근데 굳이 너무 반복적이라고 깔 필요가 없는 게, 반복적인 부분에서 반복적인 걸 사용한다고 그게 문제가 되, 될 수는 없어요. 어. 로보토미 얼마나 양심적인데, 여러분들. 직접 해보면 알아요. 일단 얘는 괜찮고, 어. 일단 얘는 괜찮고, 그치? 음, 그 다음. 어, 보자. 에브라이까지 봤나? 프리오 봤고, 뭐, 로보토미 했고, 마리사는 엄청난 걸 숨겼습니다. 봤고, 이거 뭐지? 얘 뭐였더라? 처음 보는 건가? 잠깐만. 이거, 이거 뭐였지? 어디서 들어본 곡인데? 잠깐만요. 어디서 들어본 곡인데, 이거? 아, 이거는 했, 했었나, 내가?
아, 했던 거면은 넘길게. 했던 거면 거르자. 어, 어차피 했던 거잖아. 어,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갖고 메갈로바니아. 어, 요놈 요놈 요놈. 그치? 했던 건 일단 거를게요. 해놓고 잠시만요. 오케이, 해놓고. <laughs> 아이씨, 아이씨, 개뿌었다 진짜. 이씨. 개뿌었다 진짜. 이게 뭐야? 야, 이거는 이거는 돌림 노래 수준으로 안 맞아. 너 밴. 너, 너 밴. 잠깐만요. 너 밴. 넌 저리 가. <laughs> 야, 박자가 안 맞는 수준이 아니에요. 저건 돌림 노래 수준. 저기요? 저기요? 아니 지금 뭐 하세요 이거? 아, 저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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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운데구나. 아이씨, 깜짝이야, 당황했네. <coughs> 이건 뭐야? 잠깐만, 잠깐만요. 어, 슬라이스로 바꿨고, 그치? 저, 저, 저기요? <coughs> 뭐에 맞춘 거야? <clears throat> 아니, 비트를 뭐 어디에 맞춘 거야 지금 이거? 모르겠어. 스카리데밀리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넌, 야, 너도 밴. 아, 진짜 오늘 진짜 센즈들 왜 이렇게 <laughs> 트롤이야. <clears throat> 너도 밴. 어, 너도 밴. 너 저리가. 어, 그치? 음, 다시 song selection으로 가서, 어, 됐고. 하츠네미쿠 들었고, 뉴던 들었고, 노들, 이건 내가 만든 거고. 이게 랄랄루인가? 알씨아이가? Expert Plus. 잠깐만. 노트, 음. <laughs> 도날드 맥도, 로날드 맥도날. 아, 이거 다, 씨. 저기, 저, 네? 저기요? 아, 일단 시작부터, 시작부터 저거 뭐야, 반대로 바꿔 잡죠? 돌았죠, 이거? <clears throat> 야, 이것도 다 위에서 치는 거야, 미친. 진짜 다 위에서 치는 거야. <laughs> 야, 씨, 야, 비, 비트맵 뻗었어. <laughs> 잠깐만. 뻗었어. 야, 이거, 얘가 뻗었어. <laughs> 컴퓨터가 받아들이지 못해. 야, 박자가 이제 아예 망, 망쳤는데, 이거는? 야, 뒷부분 귀찮아서 이걸로 다 때려 넣었어, 그냥.
야, 얼마나 귀, 지도, 지도 귀찮았나봐. 그냥 지도 그냥 이 생각을 했지. 앞부분에서 뒤진다고 생각한 거야 이거는. <laughs> 네, 나우제로님 안녕하세요. <laughs> 관점 이렇게 맞추면 돼. 얼추 맞아 이러면. 네, 청현님 안녕하세요. 네, 샤님도 안녕하세요. 야, 언제까지 이 난리를 쳐야 되는데 이거. 잠깐만. 야. <laughs> 아, 무슨 뭐 터널 지납니까 우리? 난 이 부분부터 마음에 안 들어. 이 부분 이거 있잖아 여러분들. 다 위에서 쳐야 돼 이거. 이 부분 다 위에서 쳐야 돼. 위에서. 너 밴. <laughs> 너 밴. 야, 너 밴. 너 밴. 널, 난, 난, 이건, 이건, 씨, 사람이 아니잖아, 너 밴. 어, 잠깐만. 뭐야, 아이씨아이 왜, 왜 다시 생겼어? 너 밴. <laughs>